자, 미분법 21번 문제입니다. 2018년 3월 15번이고요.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fx에 대하여, 일단 fx는 미분 가능이야. 습관적으로 수능 문제 풀 때는 항상 미가면 연속 필요 있든 없든 간에 항상 체크해 두시고요. 4, f4에서 접선 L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자, L이란 것은 4, f4에서의 무슨 선이라고 돼 있어? 접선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직선 L은 제2사분면을 지나지 않는다. 제2사분면을 지나지 않기 위해서는 기울기는 양수라는 거죠, 무조건. 기울기가 음수면 무조건 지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럼 이런 느낌이겠네요, 직선이요. 자, 다음 직선 L과 X축, Y축 둘러싸인 넓이가 2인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다. 형광펜 칠하셔야 되겠죠. 선생님이 직각 이등변 삼각형에 항상 예민해야 된다. 맞죠, 얘들아? 자, 1대1대 루트 기울기 몇 도? 나이스! 45도 이렇게 되겠지. 잘했어요. 양수니까 45도겠죠. 그럼 얘가 1대 1대 루트인데 넓이가 a 곱하기 a 나누기 2를 했을 때 제자들, 그러면 얘는 시작 2가 되어지겠지. 이 길이는 2, 2, 2. 맞나요? 자, 넓이가 2라고 했으니까는 가로 2, 세로 2가 되겠죠. 이렇게 높이 2가 되겠지. 그럼 여기 2가 지나는 거니까 y는 시작 x 마이너스 2라고 하는 직선이라는 것을 유추할 수 있다라는 거죠. 알아들었어? 자, 그럼 출제자분이 이야기하는 대로 그대로 할게요. 다 같이 여기서 무슨 주장해야 되는지 한번 말해볼게요. 제자들 시작. F prime 얼마가 4가 얼마다? 1이라는 이야기를 할 수 있겠지. 접선의 기울기가 1이어야 되니까. 다음엔 4를 집어넣었을 때 똑같이 얘들아 여기 4, F4 돼야 된다. 맞지? 자, 4를 집어넣으면 얼마 됩니까? 2. 따라서 F4는 얼마다? 2라는 이야기를 할 수 있어야 되겠죠. 잘은 모르겠지만 4, F4 뭐 이렇게 생겼다라면은 이런 식의 접선이 만들어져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랬을 때 gx가 곱으로 나타내어진 함수죠. F, F, 2x. 아, 이거 합성함수까지 나왔네요. 미분하셔서 2를 대입하시랍니다. G'x는 곱의 미분법 F, 2x 플러스 x 곱해주시고요. F'2x 끄집어내서 미분법 2가 됩니다. 자, 여기서 G' 뭘 구하라고 했죠, 얘들아? 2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F 얼마? 4 플러스 2 넣으면 4 곱하기 F prime 4가 되겠죠. F4는 시작! 2, F prime 4는 1. 그렇지. 이렇게 되겠죠. 답은 그래서 6 되겠습니다.